아버지, 따라서 해주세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를 못하고 방황하며 살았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를 못하고 방황하고 살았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 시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저의 죄를 씻어 주시옵소서.
제 죄를 씻어 주시옵소서.
저를 위하여 죽으시고 저를 위하여 부활하신
저를 위하여 죽으시고 저를 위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온전한 사랑을,
예수님의 그 온전한 사랑을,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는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